연우 그거 뭐야? 어? 선물. 이모부 선물이지, 연우야. 그 뭐지? 열어볼까? 네, 그래야지. 네. 오케이. 앉으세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어디야? 우와. 장난감들 어딨어? 어, 타요, 여기 타요. 여, 여기도 해야지, 여기다가. 와, 또! 란이랑 간이랑 록이랑 연우 다 있잖아. 어디 갔다? 다 줘도 고! 샤이니. 더. 오지용, 오지용. 이렇게 되잖아, 연우야? 오지용. 그만. 지용. 연우, 세트? 삼 번. 여기 삼 번 해둬야지. 지용. 좋습니다. 누리. 윙. 얘 이거 봐야 되나요? 하나, 둘, 셋. 와우! 이모부 고맙습니다. 이모부 최고. 이모부 다시 이모부 최고. 고맙습니다.
주라 주라 관심 좀 주라. 마라 마라 이차 오지 마라 주라. 간주 중에 멘트 하지 말으라. 간주 점프 간주 점프 제발 눌러주라.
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
전화기? 연우가 올라타봐. 오, 잘했어.
너는 어디서 왔니? 우리랑은 많이 다르지.
오.
너는 영어도 못하지.
엄마 어딨어?
너는 수학은 자라겠지. 너는 머리도 감았지. 너의 집은 어디니?
맞지?
나의
음.
집은
봐봐. 어, 갈 수 있어. 어디 올라가 봐.
엄마가 사주신 도시락에 나의 집은 언니가 읽어준 동화책에 나의
그렇지. 연우 할 수 있지? 어, 할 수 있잖아.
언니야, 튀어나오는 걸 때려야지.
집은 아빠가 사주신 인형 속에 나의 집은 동생이 아껴준 사탕 속에 있어.